라도 만난다면 가지 말라고 하겠어요. 마지막 인사도 없이 떠나간 내 사랑. 이별길을 넘어가시다 발병이라도 나신다면 못난 내 품에서 잠시 쉬어가세요. 혹시나 내게 찾아오시는 길 못 찾을까 걱정돼. 달님에게 나 부탁해 그댈 비춰드릴게요. 사랑하는 내 사람아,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사람아, 같은 하늘 아래 살아도 다시는 못 볼 사람. 만일 천번을 다시 태어나도 그댈 사랑합니다. 오늘도 기다리는 나를 잊지는 말아요.
요 부분이에요. 여기가 일단은 우측 폐동맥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하얀색 선 같은 거 보였어요. 동글동글한 것들. 그리고 요런 것들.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심사상충 성충들이에요. 큰 것들이 여기 가득 들어있어요. 예, 폐동맥 있는 부분에. 그래서 이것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, 네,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합병증 같은 거 좀 계속 체크, 요거 보시면.
가시는 길 꽃잎 한 뿌리지 못해도 그대 행복하세요. 보내드리고 오는 길 되려 그대 걱정이죠. 사랑하는 내 사람아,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사람아, 같은 하늘 아래 살아도 다시는 못 볼 사람. 만일 천번을 다시 태어나도 그댈 사랑합니다. 오늘도 기다리는 나를 잊지는 말아요.